오늘 터진 손흥민의 골. 역시나 이번 시즌 손흥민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환상적인 골 결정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경기 중 결정적인 찬스가 왔을 때 이 선수라면 절대 놓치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을 주는 선수는 전 세계에도 몇 없는 게 사실인데 역시 손흥민입니다. 골 결정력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것은 이미 통계로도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. 손흥민은 2021 시즌 골 전환율이 무려 44%로 유럽 5대 리그에서 1위이며 이는 레반도프스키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. 또한 프리미어리그 17주차까지 선수들의 골 결정력을 분석한 그래프에서 정점에는 손흥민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 그래프는 페널티킥을 제외한 득점만 포함하여 분석을 했는데요. S급 플레이어라고 불리는 선수들에게서 멀찍이 떨어져 있는 손흥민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. 만약 PK를 손흥민이 찼다면 득점왕은 그냥 따놓은 당상이 아니었을까 하네요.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명 눈에 띄는 선수가 있습니다. 바로 베르바인입니다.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손흥민의 위치에서 정확히 정반대에 떨어져 있는데요. 이것은 현재 베르바인의 골 결정력이 프리미어리그 최하위 수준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현재 27경기 동안 무득점인데 찬스가 없었던 것도 아니었죠. 손흥민이 결정적인 패스 몇 번을 해주기도 했고요. 토트넘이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손흥민과 케인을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도 무언가를 보여줘야 하는데 무리뉴 감독 입장에선 참담할 것 같습니다. 이에 현지 팬들도 안타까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. 어떤 반응이 있었는지 보겠습니다. 만약 누군가가 손흥민의 이런 결정력이 지속 가능하지 않고 언젠가 멈출 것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이야. 손흥민은 꾸준히 세계 최고의 피니셔 중 한 명이었어. 토트넘의 두 가지 극단이네. 인간의 이중성. 손흥민은 솔직히 놀랍진 않지만 베르바인이 얼마나 노답이었는지 보여줘. 그리고 그 기회는 정말 중요한 것들이었어. 베르바인아 손흥민에게 가르쳐달라고 부탁해. 왼쪽 하단 좀 봐. 그는 우리 최고의 오른쪽 윙어가 돼야 하는데 우리는 분명 리그 최고의 피니셔와 최악의 피니셔를 가지고 있네. 손흥민의 XG는 정말 미친 수준이고 최고의 피니셔야. 토트넘은 추락하겠지만 내가 원하는 만큼 빠르게 되지는 않을 것 같네. 베르바인이 수비적으로 좋긴 한데 그냥 더 빠른 베일스타. 손흥민은 믿을 수 없고 베르바인은 끔찍하네. 놀랍지도 않다. 베르바인이 골을 넣고 자신감 좀 찾았으면 좋겠어. 난 그래프를 자주 보지는 않지만 이건 미쳤네. 이상 현지팬 반응이었습니다. 베르바인의 골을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